난 해적왕이 될 거야.
나도 해적왕이 되겠어.
근데 난 정품 아닌 새끼는 안 해. 홍어 냄새가 나거든.
<laughs> 저, 저런 고등어 같은 새끼.
더러운 자식. 씨, 홍어 새끼야, 일로와.
야, 닥쳐, 고등어 새끼야. 아, 이제, 왜, 배가 부셔.
아, 너, 씨발, 너, 너 뭐하는 새끼야, 너? 씨발, 함정이야, 개새!
해줘!
왜 안 터뜨릴까, 근데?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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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, 여기, 여기 어디지? 아,
여보세요, 여보세요. 정신 차리시라는.
아, 아.
뿌잉뿌잉.
어, 어, 어.
뭐, 뭐지, 이 씨발, 씨발, 게이 같은 새끼는?
뿌잉뿌잉뿌잉뿌잉뿌잉뿌잉.
여, 여기가 어디죠?
나의 키스만은 깨날 수 있다는.
아,
뭐야, 이 새끼.
그래, 여긴 게이섬이었어.
아, 날 쳐다보지 마.
여기 씨발.
어, 예.
근데 여기, 저 여기 구경 좀 할게요.
뿌잉뿌잉. 어, 사람 뿌잉뿌잉.
씨발 새끼야, 구경 좀 한다고요. 저 여기 구경 좀 하고 나, 갔다 올게요.
다, 다녀오세요.
네, 바이.
그동안 해적왕은 내가.
오케이, 바이. 아, 이게 어디지, 여기?
야, 누구라고, 이, 이 찰진 남자.
어, 뭐지?
왜, 왜 이러세요?
뭐, 이 씨발, 이, 이, 어, 뭐지?
어, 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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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찰지구나.
뭐지? 뭐지, 뭐지?
음, 입술 찰지구만.
아!
음, 뭐야. 어, 오, 씨, 뭐하는 짓이야, 지금.
아! 아!
어, 오우, 씨, 어,
왔다리 갔다리, 음.
어, 저, 어, 어,
아!
이런 씨발, 여기 나가야겠어! 이 이상한 섬이야! 나가야 돼, 나가야 돼!
잠깐, 잠깐, 밖에서 들린 것 같아.
자,
이 더러운 곳에 나가야겠어, 씨발! 이 정상적인 섬이 아니야! 더러운 새끼들!
밖에서 들린 것 같아요.
나가야 돼, 나가야 돼! 어, 씨발!
어, 저기 누군가 있다!
어! 씨발! 안 돼, 안 돼! 좋다, 좋다, 좋다. 어, 어, 어.
거기서, 거기서, 어, 어, 엉덩이 한 번만 때리게 해줘.
씨발! 안 돼, 안 돼, 씨발! 안 돼, 거긴 안 돼!
엉덩이 한 번만 때리게 해줘.
엉덩이는 안 돼, 엉덩이는 안 돼!
질도 발, 질도 발사, 질도, 질도, 질도.
엉덩이는 안 돼, 개새끼, 엉덩이는. 씨발, 씨발.
멀리 가진 못할 거야.
안 돼, 멀리 가지 못했어, 못했어. 진짜 못했어. 안 돼, 안 돼, 어, 어. 어, 어. 어.
아!
어.
잘해주구나.
씨발. 어, 어, 어.
비, 비, 비둘기짱.
안 돼, 뭐지?
어, 저쪽에서 맛있는 냄새가 난다는.
아, 안 돼, 안 돼. 뭐야, 저거. 도망가야 돼, 도망가야 돼.
맛있는 남자의 냄새가 나.
어, 저쪽에 사람이 움직인다는.
남자의 향기.
안 돼, 안 돼.
남자의 향기.
아, 뭐야. 어, 씨발, 뭐야, 어, 어, 어,
땅꽃 냄새. 아.
어, 밤이 아니야.
어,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씨발, 함정이다, 함정. 어.
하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거기 있으라는.
어, 아, 어, 어, 빵, 빵. 어, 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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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우와.
아. 어.
내 손, 씨발.
아, 어디서 남자 냄새가 난다는. 킁킁.
남자 냄새, 남자 냄새,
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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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잉뿌잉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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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남자.
삥삥삥삥.
그렇게 우리는
예.